저희가 puffer 패딩은 한번 낸 적이 있는데 이런 헤비 다운은 처음 발매한 제품이거든요. 이 헤비 다운 제품을 만드는데 자원도 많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하고 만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알아보고 나름의 기준을 갖춰서 만든 제품인데, 제가 생각하는 heavy down 파카의 양품의 조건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해 드리면 어떨까 해서 간략하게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희 Comfort Goose Down 파카의 외형을 보시면은 눈에 익숙한 외형이실 거예요. 이게 7, 80년대 노스페이스 시에라 다운 파카의 형태거든요. 두 개의 아웃 포켓과 탈부착이 가능한 목자가 달린 이런 형태의 다운인데, 그 안에서도 이제 간결하게 정리를 했죠. 그래서 딱 보시면은 미니멀한 형태인데 볼륨감이 굉장히 있어서 눈으로 봐도 따뜻해 보이는 그런 제품으로 완성을 했고요. 조금 다른 점을 꼽자면은 이 모자의 높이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게 제가 기존에 몽벨 빈티지 아웃도어 제품이 있었는데 모자의 높이가 높은 게 굉장히 보온성도 지켜주면서 외관적으로는 또 차별화되는 실루엣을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살리고 싶어서 매칭을 시켜봤고, 그리고 이런 placket 부분이나 플랩 부분 이런 부분들에 다 이제 충전재를 넣으면서 조금 더 볼륨감이 느껴지는 실루엣으로 연출을 했거든요. 그래서 입으시면 되게 미쉐린 같은 <laughs> 그런 귀여운 느낌도 나시고, 다운이라는 제품 자체가 좀 기능성이 어느 정도 충족이 돼야 되잖아요. 크게 보면은 이제 충전재를 어떤 걸 썼느냐가 중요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구스 다운 80%, Goose Feather 20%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어떤 다운을 썼느냐에 따라 중량이 다를 수 있고 복원력이 다를 수 있고 이런데, 덕보다는 구스 다운이 더 높은 상질의 제품이고요. 오리보다는 거위의 털이 조금 더 길고 가볍고 그렇다고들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기층을 더 형성해주고 가벼우면서 보온력이 뛰어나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저희는 구스 다운을 썼고요. 그 구스 다운 안에서도 다운은 가슴털이고 페더는 깃털이에요. 그 비율이 80대 20이면은 그래도 상질의 구스 다운이다. 더 좋게 가면은 90대 10, 95대 5 이렇게 또 가는데 가격이 너무 지나치게 높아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너무 지나친 사치제로서의 다운이 아니라 어느 정도 기능성을 확고히 갖추면서 가격적으로도 괜찮은, 필파워도 700 정도가 나오고요. 깃털의 복원력, 충전재의 복원력이라고 하는데 600 이상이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일상생활에서는 필파워 700 정도면 아주 훌륭한 사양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깃털이 새지 않도록 다운백을 사용을 했고 3사이즈 기준으로 550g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운의 충전량도 디자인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350g 이상이면은 그래도 저희가 도시 생활을 하는데 무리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550g을 넣은 이유는 이제 외형적으로도 그 볼륨감을 유지시키고 싶었고, 이 다운 하나면은 도시에서 일상생활을 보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다 싶을 만큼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최대한 충전재를 넣은 제품입니다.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충전재는 구스다운 80 페더 20에 양질의 충전재를 사용했고 700 정도의 필파워를 가지고 있고, 내부적으로는 제도권 브랜드의 다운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생산처에서 다운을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다운백을 사용했고, 봉제로서도 정말 최상의 퀄리티로 만들었다. 그러면서 충전재도 550g을 넣었기 때문에 어떤 다운 파카랑 비교를 하더라도 기능적으로도 손색이 없고 외관적으로도 저희 스테디 에브리웨어만의 느낌을 아주 잘 담은 제품이 아닌가 <laughs> 싶습니다.
이 패딩이라는 품목 자체가 꽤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되잖아요. 근데 뭔가 마음에 드는 품목이 그동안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외형적으로도 모난 곳이 없고 깔끔하고, 저는 우선 이 모자가 너무 좋고요. 너무 추운 날에는 어떻게 해야 이뻐 보일까 이런 생각을 잘 안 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 옷은 정말 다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끼리도 막 이렇게 샘플이 먼저 보잖아요. 이거는 진짜 잘 나오겠다 싶었던. 직장인분들 많으시잖아요. 출근할 때 그냥 포멀하게 많이들 입으실 텐데 그 위에 입기에도 되게 손색이 없어요. 사실 올겨울 주구장창 입지 않을까.
승길님의 둘 컬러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들어요?
저는 그냥 봤을 때는 두 컬러 모두 예뻐서 선택하기 좀 어려웠는데 제가 입어보니까 저한테는 올리브색이 조금 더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는 올리브 색상으로 구매를 할 것 같고 그냥 진짜 되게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패딩인 것 같아요. 옷장 한 켠에 오래오래 두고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꺼내 입을 수 있는, 디자인적으로 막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제가 옆에서 대표님이 만드시는 거 보면서 이렇게 느끼는 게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다. 그래서 좀 믿고 사서 입을 수 있는 이 패딩은 올겨울엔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laughs> 잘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겨울 아우터 제품 자체가 많이들 알아보고 결정을 내리시는 제품이잖아요. 지불하시는 비용에 비해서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만든 제품이니까 믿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